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묵돌불검을 다뤘고요. 이번 시간에는 화씨지벽을 다룹니다. 예, 화씨는 사람 이름이에요. 원래 변화인데 보통 화씨라고 하죠. 지는 관형격 조사고요. 벽은 요 벽자는 구슬벽자예요. 옥구슬 벽자이기도 한데, 그래서 이 뜻은 글자 그대로 보면 화씨의 그 구슬입니다. 이 화씨의 구슬은 원래 초나라 사람인 화씨가 저기 초산이라는 곳에서 바로 옥의 원석을 발견을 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진귀하다고 여겨서 당시의 왕이었던 여왕에게 갖다 바칩니다. 그러니까 여왕이 감정시켜 보니까 감정사가 아, 이게 돌덩이에 지나지 않는다고, 그러니까 괘씸하게 여겨서 바로 월형을 가합니다. 월형이라는 거는 발 뒤꿈치를 자르는 형벌이에요. 그래서 왼쪽 발꿈치가 잘려서 불구가 됐죠. 그래서 참 억울한 일인데 여왕이 죽고 무왕이 등장을 했는데 이때 또 바칩니다. 그러니까 무왕이 또 감정을 시키죠. 요번에도 감정사가 이게 돌덩이에 지나지 않는다고 하니까 괘씸하게 여겨서 오른쪽 발뒤꿈치를 자르는 형벌을 가합니다. 참 억울한 일이죠. 그런데 무왕도 죽고 이제 문왕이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화씨가 슬피 울다 울다 피눈물이 날 정도로 울어요. 그러니까 무왕이 그 소문을 듣고 왜 그러냐 그랬더니, 아니, 이 내가 형벌이 당한 게 억울한 게 아니라 바로 이 진가를 못 알아봐서 그래서 내가 슬피 운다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그 옥을 가공시켜 봤더니 세상에 둘도 없는 아주 귀한 보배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상의 최고를 우리가 화씨지벽, 오늘날 또는 꾸준히 노력하다 보면 어려운 난관을 딛고 자신이 바라는 바를 이루는 것, 이렇게 쓰이지만 이 출전인 환비자의 기본 취지는 뭐냐면 당시의 법가를 알아봐 주지 못하는 세상의 문제점, 유세의 어려움, 이런 걸 다룬 겁니다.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는 완벽을 다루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